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이 사연에서 제가 주인공이 아니라 우리 새언니 이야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새언니가 이 이야기를 공유하는 데 동의하긴 했지만 불필요한 문제를 피하도록 그녀의 이름을 익명으로 하겠습니다. 새언니와 오빠는 같은 회사 동료인데 언니는 우리 오빠의 상사였습니다. 제 눈에도 새언니는 완벽한 여자입니다. 그녀는 재능이 있을 뿐 아니라 매우 온화합니다. 새언니는 요리도 잘하고 노래도 잘합니다. 한마디로 그녀가 현대 소녀의 완벽한 표본이지만 오빠는 정반대입니다. 제가 그냥 새언니를 칭찬하고 오빠를 깔아뭉개려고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진실을 말할 뿐입니다. 우리 가족은 유복한 집안이라서 어릴 때부터 엄마가 오빠의 응석을 많이 받아줬습니다. 오빠는 어른이 되어서도 자신을 잘 돌볼 줄을 모릅니다. 직장에서도 오빠가 재능 있거나 진취적인 기상이 있거나 그런 사람도 아니고 남보다 조금 더 잘생기고 좋은 말솜씨 하는 것 빼고는 잘하는 것이 없습니다. 한 번은 새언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우리 오빠랑 결혼해요? 오빠의 어떤 좋은 점을 봤어요? 언니도 몰라. 어쩌면 그건 연분이야. 하지만 언니가 오빠보다 더 나은 수백 명의 다른 남자들 만날 수 있을 텐데 왜 우리 오빠에게 설렜을까? 아마도 적절한 시기에 나타나기 때문인 것 같아. 사실 이전에 결혼할 생각이 없어서 다른 남자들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어. 그리고 결혼할 생각이 들었을 때 내 오빠를 만났어. 그래서 그와 결혼하기로 했지. 새언니의 사연은 저를 정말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연분을 별로 믿지 않았지만 사랑에 있어서는 그게 항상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새언니가 서른 살이 되던 해 행복한 결혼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새언니가 서른두 살이 되었을 때 제 사랑스러운 조카가 태어났습니다. 새언니는 자신의 일에 충분히 몰두했다면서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아들을 돌보기로 했습니다. 어떤 가족들에게는 꽤 어려운 결정이었겠지만 우리 가족은 부유해서 모두가 새언니의 옳은 결정이라면서 지지했습니다. 아이가 생긴 이후로 오빠는 좀 성숙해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오빠가 이 소중한 인생을 소중히 여길 줄을 알기를 바랬지만 남자의 마음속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새언니와 저는 오빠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새언니가 자신의 눈으로 진실을 보기 전까지는 한순간도 남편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새언니가 쇼핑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맞은편 호텔에서 나오는 다른 여자의 손을 잡고 있는 오빠를 봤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면서 즐겁게 얘기했고 택시를 불러서 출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새언니가 바로 휴대폰을 꺼내서 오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새언니는 오빠에게 어디냐고 묻지 않고 호텔 앞에서 가만히 있으라고 말했습니다. 아내의 모습을 본 순간 오빠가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드레스를 입은 그 여자는 그저 무관심할 뿐이었습니다. 오빠가 당황한 표정으로 우리를 쳐다보고는 여보, 회사에 들어온 신입사원이야. 여기서 손님을 만나야 해서 데려간 거야 라고 재빨리 해명했습니다. 진짜? 새언니는 비꼬는 미소로 말했습니다. 그들이 호텔에 와서 이를 의논할 거라고 누가 믿을 수 있을까요? 친동생인 저마저도 오빠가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믿겠지. 근데 내가 오빠의 매니저였던 거 잊지 마. 부서장님한테 전화해서 오늘 하는 일이 뭔지 물어볼게. 그리고 모든 일이 밝혀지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 알지? 여, 여보, 내가 못할 것 같아? 미안해. 정말 나쁜 일을 저질렀어. 근데 나는 다른 여자랑 연애할 생각 전혀 없어. 좀 봐줘. 새언니의 경고에 오빠는 결국 잘못을 인정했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반드시 좋은 남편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새언니는 말다툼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내버려 두라고 했지만 우리가 막 떠나려던 참 그 여자는 피식 비웃으면서 참나, 당신이 뭐라도 된 것 같아요? 그쪽은 그냥 쓸모없는 주부 아니야. 부자와 결혼하면 자신이 진짜 부잣집 부인이라도 된 것 같아? 뭐라고? 저는 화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하지만 새언니는 저를 막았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여자에게 다가가서는 뺨을 때렸습니다. 오빠의 정부는 경악했고 아직 아무런 반응을 하지 못하고 쓰러져 있는데 새언니는 팔을 휘둘러서 한 대 더 때렸습니다. 결국 그 뻔뻔한 여자는 뺨이 붉어졌고 땅에 쓰러졌습니다. 새언니는 너도 부잣집 부인이 되고 싶어서 우리 남편에게 찝적댔어? 염치도 없는 계집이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새언니와 저는 차를 타고 집으로 갔습니다. 오빠도 정부를 버리고 바로 우리를 따랐습니다. 저녁 식사 때 부모님께 모든 것을 이야기했더니 오빠가 엄마에게 뺨을 두 번 맞았습니다. 엄마는 오빠에게 제대로 살고 어리석은 놈처럼 행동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사실 그 사연은 이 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그 후 오빠는 감히 다시 바람을 피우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다 지나간 일이지만 여전히 흥미로운 이야기여서 함께 이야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